안녕하세요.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 다이소입니다. 오늘은 5차 재난지원금 1차 대상 신청이 시작되었는데요. 금액과 자세한 신청 방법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을 위한 5차 재난지원금인 희망회복자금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17일 이날 8시부터 1차 신속지급 대상자 133만 사업체에 희망회복자금 지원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희망회복자금 1차 신속지급 대상자에게는 화면과 같이 귀하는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신청 대상자입니다 라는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문자를 받으시면 1차 신속지급 대상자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차 신속지급 대상자는 8월 17일 화요일에는 사업자 등록번호의 끝자리가 홀수인 사업장이 등록 가능하고 18일 수요일에는 사업자 등록번호의 끝자리가 짝수인 사업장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19일 목요일부터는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1차 대상에 선정되지 않은 2차 신속 지급 대상자는 2021년 3월 이후 개업했거나 다수 사업체를 1인이 운영하는 사업장 또는 매출 감소 기준 확대로 추가 확인 대상 사업장인데요. 이 업체의 경우는 8월 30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행정정보가 누락됐거나 별도 서류가 필요한 경우에는 9월 말부터 확인해 지급하고 부지급 통보를 받은 사업체도 11월 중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희망회복자금은 방역 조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집합금지, 영업 제한 이행 사업체와 방역 조치 대상은 아니지만 피해가 큰 경영 위기 업종에 대해 폭넓게 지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집합금지 영업체의 경우 최대 2천만 원에서 최소 300만 원, 영업 제한 사업체는 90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경영 위기업체는 400만 원에서 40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정해졌는데요. 방역 조치, 장단기, 매출액 규모 등 피해 정도에 따라 지급액이 달라지도록 32개 지원 유형으로 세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인데요. 검색창에 희망회복자금을 검색하시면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홈페이지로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클릭하신 후 화면에 보이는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유의사항 팝업이 뜨는데요. 내용 한번 읽어보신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보이는 필수 항목은 모두 동의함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화면을 내리시다 보면 마지막 마케팅 활용 내용의 경우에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동의함 누르시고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동의 안함을 누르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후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구분에 맞게 클릭하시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신 후 대상 여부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후 신청 대상이라는 화면이 뜨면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본인 확인 혹은 공동인증 과정 등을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마지막에 접수 완료됐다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확인 후 신청 완료되었다는 화면이 보이시면 제대로 신청이 된 것이고 곧 정상적으로 접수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으시게 됩니다. 희망회복자금은 당초 9월 초를 지급 개시 시점으로 고려했으나 가중되고 있는 현장의 어려움을 적극 감안해 2주 앞당겨 시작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17일부터 2일간에 걸쳐 8시부터 희망회복자금 신청을 안내하는 문자를 발송하는데요. 첫 주 동안은 매일 4회 지급하기 때문에 신청 후 빠르면 두세 시간 만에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온라인상에서는 신청 후 한두 시간이 지난 뒤 입금되었다는 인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입금됐다, 이번엔 일처리가 빨라서 좋다는 반응이 다수였습니다. 17일 첫날 하루 지원금을 신청한 소상공인은 모두 44만 2천여 명이었습니다. 중기부는 이 가운데 8만 8천 명에 대해 지급을 완료했고 오늘 밤까지 1조 원 넘게 지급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중기부가 희망회복자금 신청 안내 문자 메시지도 주의해 주실 것을 강조했는데요. 직접 연결되는 링크나 주민등록번호와 계좌번호, 일회용 비밀번호, OTP 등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연결 링크 또는 정보 요구를 하며 정부 지원을 사칭한 문자를 받으신다면 피싱 공격이기 때문에 반드시 삭제하고 콜센터 1899-8300으로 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소상공인 5차 재난지원금 지원 금액과 자세한 신청 방법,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복지 정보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